훤칠한 키에 앳된 얼굴을 한 소년 스님이 한 손에는 그림 걸린 지팡이를 세워들고 또 다른 손에는 요령을 흔들어대며 사람 많이 모인 곳을 찾아 다녔으니 호기심에 가득 찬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지요.
자, 여기 모이신 여러 어르신네들, 이 지팡이에 걸린 이 그림을 잘들 보십시오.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 줄 아십니까? 지금 여러 어르신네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사람이 넓고 넓은 들판을 지나가다가 성난 코끼리를 만났습니다. 미친 듯 달려드는 코끼리를 피하려고 도망치고 도망치다가 갈 곳이 없어 그야말로 목숨은 풍전등화. 죽기를 각오하고 죽을 힘을 내어 도망치다 보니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등나무 넝쿨을 붙들고 우물 속으로 내려갔습니다. 그런데 여길 보십시오. 우물 밑에는 여기 이렇게 네 마리 독사가 아가리를 벌리고 혀를 날름거리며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물 위에서는 성난 코끼리가 으르렁거리고 우물 밑에서는 네 마리 독사가 혀를 날름거리고 올라가도 죽고 내려가도 죽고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요 절대절명입니다. 등나무 넝쿨을 붙들고 우물 중간에 매달려 있으니 팔의 힘은 점점 빠져가는데, 자, 여길 보십시오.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. 이 사람이 붙들고 있는 등나무 넝쿨을 흰 쥐와 검은 쥐가 교대로 갉아먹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마, 그 참말 그렇네. 아, 그라모, 이 사람은 어찌 됐는겨? 마, 죽는 깁니까, 사는 깁니까?
보시다시피 올라가도 죽고 내려가도 죽습니다. 흰 쥐와 검은 쥐가 교대로 등나무 넝쿨을 갉아먹고 있으니 이대로 있어도 죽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여기를 보십시오. 여기 말입니다. 이 등나무 넝쿨에 매달려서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 이 사람의 혓바닥에 여기 달려있는 이 벌통에서 꿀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마, 그라모, 이 점이 이거 꿀방울이다 이 말입니까?
그렇습니다. 내려가도 죽고 올라가도 죽고 그대로 있어도 죽게 되어 있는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도 이 사람은 이 꿀방울을 한 방울씩 받아 먹느라고 이렇게 혓바닥을 내밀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뭐, 아니, 이 사람 참 딱딱하구만은. 아, 그래. 대체 어이 되는 깁니까? 죽는 깁니까? 사는 깁니까?
이 그림들을 다들 보셨으면 제 말을 잘들 들으십시오. 여기 이 우물 속에 등나무 넝쿨을 붙들고 있는 이 사람의 신세가 바로 우리 인생들의 신세와 똑같습니다. 조용히 하십시오. 성난 코끼리는 저승사자요. 흰지 검은지는 낮과 밤이요. 등나무 넝쿨은 명줄이요. 네 마리 독사는 지수화풍이요. 우물 밑바닥은 지옥입니다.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목숨. 그래도 꿀맛이 좋다고 아우성치고 싸우고 속이고 빼앗고 웃고 울며 사는 인생. 바로 우리 인생의 처지가 이 우물 속의 이 사람 신세와 똑같은 것입니다. 욕심을 버리십시오. 성내지 마십시오. 천년 만년 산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. 욕심내고 성내고 어리석으면 인생살이는 갈수록 괴로워지고 불행해집니다.